오늘 날씨가 전형적인 벨기에 날씨야. 비바람이 심하게 몰아치는.
음,
그래서 밖에 나가기 싫은. 근데 현재 우리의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지, 오늘 날씨처럼.
음.
하지만 우리가 테슬라를 처음 사면서 세웠던 그 계획, 그 계획을 계속 지키면서 우리는 이 변동성의 장세에도 가만히 있을 거지. 가만히 있으면서 테슬라가 우리가 그렸던, 우리가 꿈꿨던 그런 기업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지. 테슬라가 지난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빠져갖고 내심 마음을 많이 졸였었거든. 그래도 이제 다행히 지난주에 좀 회복을 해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는데, 요즘 보면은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그 미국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너무 예측 불가한 것 같아. 그래서 뭐 넷플릭스도 실적 발표하고 엄청나게 빠졌었고, 뭐 이제 물론 이제 넷플릭스도 조금 회복을 하긴 했지만, 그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몇 프로가 빠진 것 같은데 실적 발표하고.
이십육 퍼센트? 어, 그 정도.
그러니까 어, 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laughs> 빠지고 있더라고, 페이스북은.
음,
근데 또 그런 반면에 구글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를 하고 십몇 프로가 올랐어.
음.
십육 퍼센트가 올랐나? 십칠 퍼센트가 올랐나? 올랐어. 뭐 애플도 조금 오르고. 그래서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불안불안하지. 심리가 안정적이지 않고, 어, 투자를 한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변동성이 심한 거지.
못하지. 응. 그렇지.
음,
응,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쏠려다니는 거잖아.
음,
쏠려다니다 보면 그 대중심리가 이리 쏠렸다 저리 쏠렸다 막 이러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방송 같은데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이제 경제 전문가들이 나와서 요즘 변동성이 심한 이런 장세에서는 현금 확보 많이 해라, 현금 확보 많이 해라 이런 말들을 많이를 하잖아.
음.
그렇다고 해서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확보를 하자니 그것도 참 확신이 안 서니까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어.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지, 우리는 가만히.
우린 뭐 원래부터 이제 전략이 가만히 있기 전략이었고 지금도 가만히 있고 있는 건데, 사실은 이런 변동성 장세에 접어들면은 우리가 처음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세웠던 목표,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는 주식 투자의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 흔들리는 시기인 거지. 예전에 그 핵주먹 마이크 타이슨이 이런 말을 했었는데, 모두들 시합 전에는 다 계획이 다 있다. 하지만 링에 올라와서 내 주먹 한 방만 맞으면 계획이고 뭐고 정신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아, 마치 우리가 처음에 주식을 사면서 난 이거 열 배 먹고 나와야지, 아니면 나 이거 백 배 먹고 나와야지, 이런 계획을 딱 원대한 꿈을 가지고 딱 시작을 하지만 주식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러는 걸 보면서 아, 이쯤에서 팔았다 다시 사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아니면 아, 이, 이, 이 기업 이거, 이거 계속 들고 가는 게 맞나?
음, 음,
어? 아, 다른 거 저기 또 더 좋은 게 있는데? 막 이런 생각. 그러니까 정신이 혼미해지지.
음, 음.
마찬가지지, 그것도. 음.
그러니까 그 순간순간에 내 마음이 흔들리고, 어, 내가 세웠던 계획, 그리고 원칙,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둘씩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시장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뭐 이렇게 되게 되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수익률 게임을 하고 싶은 욕망이 많이 생기는데, 왜냐하면 내릴 때 사서 오를 때 팔고 또 내리면 또 사서 다시 오를 때 팔고 하면 뭐 수익이 금방 늘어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 뭐 나도 그런 유혹을 항상 느껴 느껴. 그리고 예전 뭐 느끼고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어, 들기도 해. 하지만 그렇지 않으려고, 안, 그렇게 안 하려고 상당히 이제 애를 쓰고 있는 거지.
근데 그게 이제 일종의 임기응변이잖아. 근데 그 임기응변은 그 순간은 어떻게 모면이 될지 모르나 그 어떤 장기적인 계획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있잖아.
음,
꼭 주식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데에서 그때 모면하고 그러면 다음에 또 모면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한번 삐끗하면 수렁에 빠지고 주식시장도 똑같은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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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도 이제 이런 유혹을 갖다가 떨쳐버리기 위해서 상당히 애를 많이 쓰는데, 뭐 우리 당신하고도 얘기 많이 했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예전에는 뭐 투자를 통해서 큰 부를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보다도 그냥 조그만 수익, 음, 이런 생각이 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생각이 많이 달려, 달라져서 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통해서 좀 큰 부를 어, 쌓고 싶다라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고, 어, 그러기 위해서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이 무엇일까라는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수익률 게임을 하면 사실 뭐 단타를 치거나 아니면 수- 스윙을, 스윙을 한다고 하는데 매매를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뭐 사용한다거나 뭐 이런 방법을 쓸 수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이제 확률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음,
수익을 좀, 어, 높지도 않고 그냥 내 경험으로 봤을 때는 주식을 한번 팔잖아?
음, 음,
그러면 그 똑같은 주식을 다시 사는 게 그렇게 손이 딱 나가지가 않아.
음. 그래?
어.
<laughs> 매매를 통해서 수익이 축적이 돼 나가는 것이 어, 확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게 그 성공 확률을 계속해서 높여야 되잖아. 근데 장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번만 성공을 하면 되는 거, 거고.
아, 이거는 여러 번 잦은 성공을 해야 되는구나.
음, 음,
한 번에 큰 성공이 장기 투자라면 그
음. 그러니까 확률에서 어떤 기본이 뭐 이번에 확률이 영 점 칠십 퍼센트라고 하고 다음에 또 승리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 그 두 개가 다 성, 성공할 확률은 그거보다 훨씬 낮아지는 거잖아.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매매를 통해서 어, 수익을 계속해서 어, 누적 수익을 올리는 과정이 쉬운 일이 아니라고. 근데 이제 그런 유혹을 갖게 되는 거지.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하면 어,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자꾸 갖게 돼서 그 유혹에 이제 빠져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되고, 뭐 그런 것이 이제 매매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고, 물론 이제 어, 주식 투자를 잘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것을 통해서 이제 부를 축적한 사람도 있다고.
어, 뭐 그런데 어, 그렇지. 그런 걸 잘하는 사람들도 있지.
음, 음,
그때그때 그 단타를 잘해가지고 수익을 얻는 사람들도 있지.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정말 소수에 불과하고 내가 그 소수에 들어갈 확률은 극히 낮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 방법은 어, 확률이 너무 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그 경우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운도 따라야 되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매매, 매매 기법이 있겠지. 어, 그것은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어, 내 생각은 그건 확률이 너무 낮다. 내가 그것을 통해서 성공할 확률은 성공을 해서 어, 큰 부를 축적할 확률은 너무 낮다라고 생각이 들어. 그래서 그런 유혹에서 어, 유혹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계속 생각을 하지. 그건 확률이 낮아, 확률이 낮아, 확률이 낮아.
그리고 요즘 내가 그 경제 방송들 있잖아. 유튜브나 막 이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건데, 아, 재작년, 작년 같이 활황장, 굉장히 좋은 상승장에서는 사람들이 장기 투자해야 돼.
음, 음, 음,
응? 좋은 종목 골라서 장기 투자해야 돼.
음,
이런, 이렇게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
음,
근데 요즘은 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되지도 않은 종, 되지도 않을 종목 들고서 장기 투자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야.
음,
그때그때 어, 털고 나오고 현금을 확보했다가 다음에 기회가 오면 사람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더라고.
음, 음.
근데 뭐 같은 사람인데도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 때에 따라서.
아, 그래? 음. 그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뭐 물론 아무 주식이나 사서 장기 투자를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니지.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사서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는 얘기고, 뭐 그거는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대표적인 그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어, 그리고 테슬라, 뭐 이런 기업들의 어, 장기적인 흐름을 보면 역사적으로 부침은 있어 왔지만, 뭐 십 년 주가 상승을 보면 뭐 열 배, 스무 배, 많게는 오십 배 뭐 이렇게 꾸준히 상승을 해왔다는 거지.
아마존.
근데 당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우리가 십 년 동안 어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이런 매매를 통한 거나 어떤 시, 시장 상황의 변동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계속해서 변경을 하는 방식을 쓴다거나 이런 것을 통해서 과연 열 배, 스무 배, 오십 배의 수익을 올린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 될까 생각해보면 소수에 불과하다는 거지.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 확률이 낮고, 어, 단순하고 좀 바보스러워 보일지 모르지만은 좋은 기업을 사서 가만히 있는 방법이 어, 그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이제 판단하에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뭐 나름 이제 테슬라 투자를 통해서 성공을 하긴 한 거지, 지금까지는. 그 아직까지도 이제 테슬라를 통해서 좀 더 많은 수익, 높은 수익을 어, 기대를 하고 있고, 최소한 지금으로부터 뭐 다섯 배 정도는 장기적으로 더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기대, 뭐 한편으로는 욕심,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뭐 얻기 위해서 어, 그런 유혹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떨쳐내고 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지.
기대를 하고 있어서. 음.
나도 사실 되게 도박 같은 거 좋아하거든.
뭐 그런 당신 좋아하지.
음, 나도 막, 어, 막, 음,
어, 그래서 요즘 용돈 가지고 엔에프티 막 이거 샀다 저거 샀다 저거 팔았다 막 그 판에서 놀고 있잖아.
어, 어, 음.
응? 그 대리 욕구를 그쪽에서 하고 있잖아. 근데 이제 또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뭐 이게 뭐 커다란 요인은 아니지만 작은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벨기에 투자 환경이잖아. 어, 우리 같은 경우 이제 비엔피 파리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쪽을 이용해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거기가 그 주식에 단타 매매를 하기에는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지.
어, 그래서 처음에 불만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수수료도 상당히 높고 매매 수수료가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다 보니까 뭐 사고 팔고 하면 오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최대로 나오고,
뭐 이익을 보건 손해를 보건 무조건 거래 금액의 그 오 퍼센트를 갖다가 은행에다 고스란히 줘야 되니까 그게 쉽게 손이 나가질 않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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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게다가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주식 어, 에이티에스라고 하나? 주식 매매 프로그램, 그런 프로그램도 없고 사실 그래서 뭐 핸드폰으로 매매를 할 수도 없- 없는 그런 조건이고, 인터넷으로 이렇게 주식을 사려고 하면 실시간 그 사실 가격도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어림 잡아서 사거나 어림 잡아서 팔아야 되잖아.
어, 음, 음. 그래 처음에는 참, 아, 아, 그 시스템이 이 정도밖에 안 해주나, 그리고 수수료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런 불만이 많았었는데, 올해 이제 우리 그 담당 직원하고 얘기를 하면서 어, 내가 얘기했던 게, 저- 그, 그러한 이제 너희들이 비싼 수수료, 그 다음에 편리하지 않은 어, 매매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사실 어, 장기 투자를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고, 어, 어, 그래서 고맙다라고 그 얘기를 하니까 얘가 막 웃으면서 야, 정말 의외의 그 결과라고 뭐 자기가 사례 발표할 때 어, 발표를 하고 싶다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수익에 도움이 되는 어, 결과를 어, 냈다는 게 참 재미있고 놀랍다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래서 그게 우리의 재산을 많이 불려줬다. 반전이지. <laughs> 오늘 날씨가 전형적인 벨기에 날씨야. 비바람이 심하게 몰아치는.
음,
그래서 밖에 나가기 싫은. 근데 현재 우리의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지, 오늘 날씨처럼.
음.
하지만 우리가 테슬라를 처음 사면서 세웠던 그 계획, 그 계획을 계속 지키면서 우리는 이 변동성의 장세에도 가만히 있을 거지. 가만히 있으면서 테슬라가 우리가 그렸던, 우리가 꿈꿨던 그런 기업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지.